서울시장도 직업인데 면접은 봐야겠죠. 대학생 취준생이 직접 면접관으로 나서 서울시장 후보를 인터뷰했습니다.
서울시장 후보 우상호입니다. 면접 보러 왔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할까요? <laughs>
서울시장으로 취직하려면 먼저 이력서부터 써야겠죠.
야, 이거 진짜 이력서 몇 년 만에 써보는 거 직접 이거. 응? 여기 입문할 때 쓰고 처음 쓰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자격증이 운전면허증밖에 없네 내가. 에스엔에스가 뭐야? 유튜브에 우상호 티비를 개설해서 제가 셀카봉을 들고 다니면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난리 났습니다.
잠깐 인터뷰 드려도 될까요?
히트 인터뷰를 했더니 이제 역시 일자리 문제하고 이제 주거 문제, 기숙사, 주거비가 너무 비싸다. 이제 마음이 아프더라고. 그건 변하지 않은 것 같아. 내가 대학 다닐 때나.
오늘 서울시장 후보 면접을 볼 면접관은 인턴 기자 손수현 씨, 대학생 장희준 씨, 취준생 황지수 씨, 대학원생 김희진 씨입니다.
저도 시골에서 올라와서 단칸방으로 생활을 시작했고 어, 너무 힘들었어요. 아르바이트 죽으라고 해도 그 월세 내고 나면 다 끝나는 이제 그런 경험들을 했죠. 청년들을 위해서 필요한 거는 임대주택이라고 생각해요. 철도 부지를 위해 크게 씌워서 대규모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해서 좀 해결해야 되겠다. 일 호 해결 공약으로 예, 적어도 청년들이 우리가 살만한 임대주택들이 꽤 많이 늘었다. 이제 그 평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운동에 뛰어든 게 사실은 대학생 정치활동인 거죠. 결과적으로 보면. 불의한 전두환 정권을 이제 말하자면 물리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요. 결국 삼십 년 지나서 다시 또 원내대표가 돼서 대통령 탄핵을 주도하게 되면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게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구나. 지켜나가지 않으면 언제든지 후퇴하는 게 민주주의구나. 일자리 걱정도 되고 또 뭐 스펙도 쌓아야 되고 바쁘겠지만 사회 구조가 민주화되지 않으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청년들에게 돌아갑니다. 사회 참여 활동들을 계속 했으면 좋겠다. 지금 제 친구들이 다 지금 은퇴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만나려면 산에 가야 돼요. <laughs> 저는 보면 사회적으로 굉장히 아까, 아, 아까워요. 경륜이 지혜가 대단합니다. 공공서비스, 그들이 할 수 있는 공공서비스 영역들을 개발해서 봉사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게 필요하다고 봐요. 서울에서 은퇴가 곧 마치 인생의 종착역이 아니고 새로운 출발의 기회로 느낄 수 있는, 은퇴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제가 있습니다. 제가 있어요.
취업이 문제입니다.
<laughs> 맞아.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야. 네. 면접관님들이 제일 걱정이네. <laughs> 대통령이 되려고 마음 먹는 사람이 시장이 되면 다음 대통령 선거에 써먹을 정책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현 대통령과의 정책에서 그것이 또 엇박자를 낼 수 있어요. 그것이 오히려 더 안 좋습니다. 누구 말하는지 알겠죠? <laughs> 더불어민주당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 시장이 혼선을 빚으면 그건 안 되죠. 이천이십 년 초반까지 이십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하겠다. 노후된 난방 설비들을 바꿔줘야 돼요. 여러분 그 condensing 보일러 선전 보시면 우리 아빠가 지구를 깨끗하게 만들어요 막 이러잖아요. 이 condensing 보일러로 좀 바꿔줘야 돼요. 특정 회사 거가 아니고. <laughs> 두 번째는 그 이 건설 현장에서의 비산먼지가요, 규제 기준을 만들어서 그 건설 현장에서 지키도록 만드는. 화물 트럭들이 제일 큰 문제입니다. 여기는 민, 여기는 생, 생계용이잖아요. 비용을 대줘서 저감 장치를 교체해주고 또 친환경 차로 교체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일. 서울시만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서울, 경기, 인천이 같이 협의 테이블을 만들어서 같이 나가야 됩니다. 빚을 져야만 사, 생활이 된다고 할 때 누가 빚지면서까지 그렇게 살고 싶겠어요? 저는 신혼부부를 위해서 강가에, 한강가에 명물, 명품 임대주택을 지을 거예요. 왜 한강이 그분들만의 것이어야 되지? 회사를 그만두지 않고도 애를 돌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지방정부의 시스템으로 만들 생각이고요. 일자리도 그렇습니다. 사실은 지금 이제 서울의 실업률이 제일 높아요. 청년 실업률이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무료 공공 와이파이망을 건설한다. 그래서 사물 인터넷망을 깔 건데요. 그러면 새로운 창업들이 가능해집니다. 지금은 현실에 따라가고, 따라가기도 힘들어. 정치인들이 다 반성해야 돼요. 저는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우상호입니다. 네. <laughs> 청년들이 정책 결정에 참여하고 압력을 넣는 데 가장 취약해요. 과거처럼 학생운동이 세서 막 그냥 사회적 압력 집단으로 존재하지 않으니까. 과감하게 청년층에 있는 사람들을 기용을 해야 됩니다. 젊은 아이디어맨들을 서울시정에 참여시켜서 청년 정책을 짜도록. 결정권에 가까운 사람들이 젊으면요, 발상이 훨씬 대담해져요. 철도 위에 청년 임대주택을 짓겠다고 할 때 딱 느끼셨어야 되는데 전철역으로 바로 출퇴근이 가능한 거죠. 레일웨이족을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지금 지하철 혼잡 구간이 출퇴근 시간에 좀 집중적으로 운행을 해가지고 그 정체도를 좀 좁혀볼 생각이고요. 서민일수록 도시 외곽으로 쫓겨가서 출퇴근 시간이 길어요. 교통비가 많이 들어요. 이건 뭔가 잘못됐어요. 그 구에 출, 출, 직장이 있는 분들을 우선적으로 거기에 이제 살도록 함으로써 직장과 <clears throat> 주거지 사이의 간격을 좀 좁혀 나갈 생각입니다. 면접 결과는 언제 나오나요?
합격 여부는 유월 십삼 일 지방선거로 시민들이 알려드릴 겁니다.
그 사기지. 지금 빨리 결정해 줘야지. <laughs> 무슨 면접관들이 몇 개월씩 시간을 끌어. 그냥 투표로 정합시다 여기서. 어. 박원순, 박영선, 우상호 빨리 저기 <laughs> 결정하자고. 어.